잠시 쉬셨죠? 자, 이번엔 취득세 두 번째 시간 마무리하는데요. 이번에 다룰 내용은 취득세 세율, 그리고 뒤에 특례세율 신고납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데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취득세는 천분율로 세율이 되어 있는데 세율이 세 가지예요. 기본이. 기본세율, 표준세율이 있어요. 표준세율, 그리고 특별한 규정 특례세율이 있죠. 그리고 아주 높게 부과하는 중과세율. 근데 최근 십 년 넘게 중과세율은 과거의 취득세하고 등록세가 통폐합이 돼서 이천십일 년부터는 취득세로 개편이 됐거든요. 그 이후부터 사치성 재산 등은 중과세 대상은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공부할 때 저는 크게 비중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율 중에서는 기본세율, 표준세율하고요. 또 하나는 특별한 규정, 특례세율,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보자. 그러면, 그러면 먼저 표준세율과 표준세율 한번 보죠. 표준세율은 기본이 있어요. 기본세율. 세법이 정해놓은 기본세율을 표준세율이라고 하는데, 표준세율에는 유상 있죠. 유상. 매매로 취득했을 때는 주택을 제외합니다. 왜 주택을 빼느냐? 옆에 나와 있죠. 유상거래로 취득하는 주택세율은 후기에 단기 매매 차익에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이걸 좀 구분하기 위해서 주택은 별도로 구분합니다. 그럼 주택을 제외, 매매로 취득했을 때만 주택을 제외하는 거예요. 그럼 상속이나 증여나 원시취득 분할, 이거 주택도 다 포함돼. 매매일 때만. 그럼 유상은 매매죠. 매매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 농지가 있어요. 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 스물여덟 가지 지목 중에 네 가지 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는 천분의 삼십, 즉 백분율로 얘기하면 삼 퍼센트죠. 그럼 농지 이외 토지가 됐던 건축물이 됐던 상가가 됐던 임야가 됐던 사 퍼센트입니다. 농지는 삼 퍼센트, 농지 말고는 사 퍼센트. 그럼 상속받아서 취득하는 경우 있죠. 상속받아서 취득하는 부동산은 주택도 똑같아요. 농지만 세부담을 줄여줍니다. 농지는 천분의 이십삼, 이 점 삼. 그럼 요 기타 있죠. 요 기타에는 주택도 들어가요. 농지를 제외한 부동산을 상속받았다. 천분의 이십팔.
그럼 증여받아서 취득할 때는요, 개인 법인 할 거 없이 천분의 삼십오, 삼 점 오죠. 그런데 영리를 추구하지 않는 비영리 사업자가 받으면 그때는 이 점 팔, 천분의 이십팔로 갑니다. 그리고 원시취득, 원시취득은 등기할 때 소유권 보전 등기하죠. 유상이나 상속이나 증여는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서 취득세 되거든요. 그런데 원시취득은 보전 등기예요. 천분의 이십팔. 그리고 분할 할 때는 천분의 이십삼. 이래서 우리 표준세율에서는 여기에다가 농지를 접목시켜서 주로 물어봅니다. 농지. 그럼 다시 한번 농지를 매매로 취득했어요. 천분의 얼마? 삼십. 그죠? 농지를 매매로 취득했으면 천분의 삼십. 농지를 상속받았으면 천분의 이십삼. 그죠? 농지를 증여받았다 똑같아. 천분의 삼십오. 농지를 원시 취득했다 똑같아요. 감면 빼놓고는. 예, 분할도 똑같다. 이십삼. 이렇게 농지를 중심으로 정리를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매 중에서 주택 있죠. 주택은 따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취득 당시 가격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는데 여기서는요, 어떤 경우냐, 투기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 지역에서 주택을 두 개 취득했거나 조정지역에 주택을 두 개 취득했는데 일시적 이주택까지는 투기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부담을 줄여주는데요. 육억 이하 주택을 취득했다. 실거래 가격 육억 이하 주택을 취득하면 천분의 십일 퍼센트고 육억 초과 구억 이하는 일 점 일부터 이 점 구다 생각을 하고 우리는 계산하는 건 시험에서 물어보지 않으니까 그러면 구억을 초과했다 그러면 천분의 삼십삼 퍼센트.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일에서 몇 프로? 삼 퍼센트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일에서 삼 퍼센트로 가는 것은 다주택자가 아니에요. 일반 지역에서 주택 두 개, 조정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했어도 두 개가 됐으면 원래는 할증해야 되는데 일시적 이주택, 이사 가기 위해서 조정지역의 주택을 취득해서 두 개다. 그것까지는 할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에서 삼 퍼센트는 조정지역에 뭐 주택을 취득해서 뭐 이주택이 됐어도 일시적이라고 그랬죠. 일시적이 뭡니까? 이사 가기 위해서 지금 당분간 주택이 두 개다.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삼 년 안에 옛날 거 팔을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랬을 때 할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택을 매매로 취득했을 때 다주택자가 취득하면 할증해요.
여기서 다주택자는 어떤 경우냐? 주택법의 주택가격이 급등한 지역으로 지정지역이 바로 조정지역이라고 하죠. 조정지역에서 주택이 취득해서 두 개가 됐어요. 조정지역에만 주택 두 개라는 뜻이 아니라 기존의 주택이 하나 있는데 조정지역의 주택을 취득해서 두 개다 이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주택이 세 개가 있었는데 일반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해서 세 개가 됐다. 조정지역의 주택 두 개나 일반 지역의 주택 세 개는 똑같아요. 천분의 얼마? 팔십팔 퍼센트로 부과한다. 그래서 조 이팔, 일삼팔, 조 이팔, 조정지역의 주택 두 개는 팔 퍼센트, 일반 지역의 삼 주택도 팔 퍼센트, 조 이팔, 일삼팔. 그럼 참고로 조정지역에, 조정지역에 주택을 취득해서 세 개가 됐다 십이 퍼센트예요. 또 일반 지역의 주택 취득해서 뭐요? 네 개가 됐다. 그것도 투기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두 개 다 몇 프로? 천분의 백이십 그러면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아니라 누구예요? 법인이에요. 법인이 주택을 매매로 취득해요. 법인이 주택을 상속받거나 증여받거나 그러면 표준세율로 가는데 매매로 취득할 때만 법인이 주택을 왜 취득해요? 투기죠. 그러니까 취득세 많이 부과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법인이 주택을 매매로 취득하면 주택수 따지지 마. 그리고 조정지역이냐 아니냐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십이 퍼센트다 이겁니다. 그죠? 예. 그리고 다주택자로부터 주택을 개인이 증여받았을 때도 십이 퍼센트 법인과 똑같이 부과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육억 이하 주택을 일시적 이 주택까지는 할증하지 않으니까 일 퍼센트, 구억 초과는 삼 퍼센트죠. 근데 조정지역에서 두 개가 됐다 팔 퍼센트, 일반 지역 취득에서 세 개가 됐다 팔 퍼센트. 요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표준세율과 표준세율에 대해서 적용할 때 요거 꼭 알고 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동일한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했는데 둘 이상 세율에 해당이 되면 두 가지 다 적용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높은 세율 하나만 적용한다. 우리 세법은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해서 아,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어야만이 답을 찾을 수 있죠. 예. 또 이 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위에 나와 있는 이와 같은 무슨 세율? 표준세율이 있죠. 이 표준세율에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그대로 적용해도 되지만 재정상 특별한 사유가 발생하면 백분의 오십 범위 내에서 증하거나 감할 수 있다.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부동산을 매매로 취득하거나 상속받거나 증여받았어요. 그런데 그게 공동소유야. 공유물. 그럴 때는 공동소유자 각자가 취득세 내야 되거든요. 그때는 취득 지분가액, 취득 가격을 지분별로 나눠서 각각 과세 표준으로 하고 거기에다가 각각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그죠? 공동소유일 때는 한 사람이 내는 게 아니라 지분별로 나눠서 과세 표준을 안분하고 거기에다가 각각 세율을 적용한다. 또 건축, 여기서 건축 그랬는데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신축, 재축은 제외. 건축에는 신축, 재축도 들어가요. 근데 왜 제외라고 했느냐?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건축 중에서도 신축하고 뭐 재축을 제외한 건축하면 대표적으로 뭐 증축을 얘기해요. 증축. 예? 면적을 늘린 거 뭐? 증축. 또는 뭐예요? 기존 건축물의 부대 설비를 추가로 설, 설치했다. 즉 엘리베이터가 없었던 건물의 부대 시설인 엘리베이터를 추가로 설치하는 게 개수인데, 그렇게 해서 면적이 뭐였어요? 증가가 됐어요. 면적이 증가됐으면 증가된 부분 있죠? 증가된 부분만 무슨 취득이다? 원시 취득이에요. 그러면 왜 신축, 재축은 제외했는지 뜻이 나오죠. 신축도 건축이고 재축도 건축이에요. 근데 왜 제외됐느냐? 신축은요, 건물 전체가 다 원시 취득이야. 재축, 기존 건물 철거하고 다시 지었죠. 전체가 다 원시 취득이야. 근데 증축이나 개수는 증가된 무슨 부분? 면적 부분만 원시 취득에서 증가된 부분만 취득세 내는 거지 다 부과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건축에서 신축, 재축을 제외한 겁니다. 과세의 범위가 다르니까 신축, 재축은 전체, 증축이나 개수는 증가된 면적 부분만 원시 취득으로 본다. 다음 오 번 주택을 뭐했어요? 신축, 증축하고 주택을 신축, 증축했다는 얘기는 타인의 토지 위에 주택을 지어서 취득세 납부했어요. 그리고 나서 주택의 건축물, 주택의 건물 소유자가 나중에 그 건물에 딸려있는 부속된 토지를 구할 때 취득할 때는 주택을 취득한 게 아니라 토지를 취득한 걸로 본다. 그래서 주택에 대한 부속 토지 취득하는 경우는 주택의 세율을 적용하지 않는다. 그 얘기는 토지 취득으로 보고 취득세를 적용한다. 토지면 뭐예요? 천분의 사십으로 가잖아요. 주택으로 가면 일에서 삼 퍼센트지만 주택의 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토지 취득한 세율을 적용한다. 요거 꼭 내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 그럼 이번에는 특별한 세율, 특례세율이 있어요. 여러분, 특례세율하면 자꾸 자꾸 옛날 규정을 얘기하니까 여러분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특례세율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형식상 소유권 취득 그랬죠. 그래서 표준세율, 지금 취득세 무슨 세율? 표준세율이라고 그랬죠. 요 취득세 표준세율은 옛날 취득세하고 옛날의 등록세 합쳐서 지금 표준세율이에요. 근데 거기 지금 취득세 표준세율에서 이 퍼센트를 빼라 그랬잖아요. 이건 옛날 취득세는 내지 마라. 왜 내지 마? 취득이 아니라 등기만 하기 때문에 옛날 등록세 부분만 내라. 실질적 취득이 아니니까, 등기는 하지만 실질적 소유권 취득이 아니니까 취득세 내지 말고 형식상 절차 등기만 하라, 이 얘기인데요. 첫 번째, 환매 등기된 환매권. 환매권의 뜻을 알면 암기 안 해도 돼. 환매권이 뭐예요? 지금 매매하지만 내가 다시 살 거야. 내가 다시 살 거니까 당신은 다른 사람한테 처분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 그럼 소유권 취득이 아니죠. 그럼 뭐야? 취득한 사람은 사용, 수익만 해. 그러다가 나중에 팔려면 나한테만 팔아야 돼. 그러니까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 그러니까 진짜 소유권 취득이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 내지 말고 등기만 하라, 이 얘기고, 상속을 받아서 무주택자가 상속받아서 일 가구 일 주택이 됐으면 취득세 내지 말고 등기만 하라. 그리고 감면 대상 농지, 자경 농민이 농지를 매매로 취득하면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 주는데 상속받았다면 그나마 취득세 내지 마라.
그래서 이 퍼센트 빼라 얘기해요. 그리고 법인 합병, 회사와 회사가 합병을 해요. 그래서 소유권 뭐 이전을 하죠. 이때 실질적 취득이 아니죠. 형식상 절차인 뭐만 하라? 등기만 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 퍼센트 빼고 취득세를 내라 이 얘기입니다. 자, 다음 공유물, 합유물, 공동 등기했던 거 뭐합니까? 예, 나누는 건 소유권 취득이 아니죠. 왜? 공동 등기했던 걸 지분대로 분할하는 건 새로운 취득이 아니에요. 다만 분할하는 등기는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퍼센트 빼라. 또 건축물을 동일한 대지 안에 옮겼어요. 그때 종전가액을 초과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종전가격 그대로 옮겼어요. 그러면 실질적 취득이 아니에요. 취득 아니야. 다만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표시 변경 등기를 하라. 혼인한 이후에 모은 재산은 부부 공동재산인데 이혼하고 나서 재산을 분할하는 건 자기 거, 자기 앞으로 가져오는 거지 새로운 취득이 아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옛날 취득세 내지 말고 등기만 하라. 또 원목을 생산하기 위해서 임목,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살아있는 상태 임목을 취득하면 취득세 내거든요. 등기까지 하고. 그런데 벌채, 원목을 생산하려면 벌채 잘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벌채는 살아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취득했어도 벌채할 거니까 취득세는 내지 말고 소유권 이전 등기에 대한 것만 하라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형식상 소유권 취득은 등기만 하는 거예요. 실질적 취득이 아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에 간주취득은 뭐냐? 중과기준세율로 취득세를 내라. 중과기준세율이 옛날 취득세를 얘기합니다. 그게 이 퍼센트예요. 그럼 이거는 왜 취득세만 내요? 소유권 이전 등기 안 하니까 등기에 대한 건 내지 말고 소유권 취득에 대한 취득세만 내라. 등기는 안 하니까. 왜? 소유권 이전 행위가 발생 안 해요. 왜 안 합니까? 여기 개수가 뭐예요? 엘리베이터가 없었던 내 건물에 엘리베이터를 추가로 설치했더니 건축물 가격이 증가됐어요. 면적이 아니라 가액이 증가됐어요. 가격 증가된 거지 내 건축물이 다른 사람한테 소유권 이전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 거야. 내 건물에 엘리베이터만 설치했어요. 그러니까 소유권 등기 안 하니까 증가된 거에 대한 취득세 이 퍼센트만 내라 이 얘기예요. 또 선박, 차량 등의 구조 등을 뜯어 고치는 걸 종류 변경이라고 해요. 여러분이 돛담배 선박을 가지고 있다가 동력으로 교체했어요. 내 선박이야.
내 선박을 구조 변경한 거죠. 그렇다고 그래서 선박이 다른 사람한테 소유권 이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증가된 거에 대해서만 취득세 이 퍼센트만 내라. 또 임야를 가지고 있다가 전답으로, 전답을 가지고 있다 대지로 변경을 했더니 토지 가격이 증가됐다. 증가만 된 거지 소유권 이전하는 거 아니니까 등기 안 하니까 이 퍼센트만 내라. 법인의 주식을 취득해서 무슨 주주? 과점주주가 됐으면 취득한 걸로 보고 취득세 내요. 이 퍼센트. 그렇다고 회사의 부동산을 과점주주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거 아니다. 또 차량 등을 외국에서 연부로 수입합니다. 연부금 줄 때마다 연부금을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니라 연부금은 일 년에 한 번씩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부금 줄 때마다 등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등기 안 하니까 취득세만 내라. 또 그 외 기타 일 년을 초과하는 임시건축물 일 년 초과하지 않으면 비과세인데 일 년을 초과하면 과세예요. 과세인데 등기는 안 하니까 이 퍼센트만 내라. 또 묘지를 취득했다. 묘지 취득은요, 토지를 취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내. 근데 묘지는 등기할 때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간주취득이라고 한 것은 취득세만 내고 등기를 안 한다라고 하는 내용. 이렇게 해서 특례세율은 삼십육 회 시험에서는 출제될 확률이 아주 높다. 그래서 저는 특례세율은 영순위다 이렇게 수업할 때 강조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이제 다른 건 생략을 해요. 세율 중에 중과세 부분, 중과세율은 출제되는 빈도가 떨어지니까 생략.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취득세 신고 납부 절차에 대해서 봅니다. 취득세는 법정 신고 기한이 정해져 있죠. 법정 신고 기한하면 취득한 날로부터 일반 거래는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신고하고 납부하라. 그런데 상속받아서 취득하는 경우는 여기 조심해야 돼요. 상속 개시일이 아니라 상속 개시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육 개월이에요. 그리고 상속받은 사람이 외국에 거주하고 있으면 구 개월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라. 또 증여받아서 취득하는 경우 있죠. 증여받아서 취득하는 경우는 증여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몇 개월, 삼 개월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라. 자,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를 받지 않고 거래한 건 무효예요. 무효니까 신고할 필요 없죠. 그래서 신고 납부하려면 언제든지 뭐 받아야 돼? 허가 받아야 돼. 그래서 허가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물론 허가구역에서 해제됐으면 허가 안 받죠. 대신 해제된 날로부터 육십 일.
허가구역에서 축소가 됐어요. 그럼 축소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신고하고 납부하라. 다음 중과세 되는 경우가 있고 추징사유가 있어요. 일반 부동산 취득했는데 중과세 대상이 됐다. 그러면 추가로 돼야 돼. 또 비과세나 감면 혜택을 줬는데 과세 대상이 됐다. 그때는 추가로 되는데 그때는 중과세 대상이 된 날 또는 추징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공통적으로 며칠 육십 일 이내 추가로 신고하고 납부를 하라. 이렇게 해서 취득세는요, 대략 한 오십 분에 걸쳐서 취득세, 과세 대상에서 신고 납부까지 보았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요때 신고 납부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으면 무신고 가산세도 있고 과소신고 가산세도 있고 납부지연 가산세가 있다는 거 참고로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지금까지 대략 오십 분에 걸쳐서 취득세를 정리를 했거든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자료를 반복해서 보시면서 문제를 풀을 때 그걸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고생하셨고요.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